뭐라고요? 데이터를 열어봤는데 도면이 나왔다고요? 백현우는 주성테크 사장으로부터 도면을 전달받자마자 곧바로 하던 일을 내팽개치고 도면부터 확인해보기 위해 방으로 들어가서 노트북을 켰습니다. 홍만대가 조성한 비자금 9천억을 윤은성보다 먼저 차지할 수 있다면 망가지고 있는 퀸즈그룹을 다시 원위치로 돌려놓을 수 있다는 생각에 기대하는 마음으로 도면을 열어보는 백현우인데요. 백현우가 열어본 도면 속에는 다행히 기대하던 것이 있었어요. 도면은 얼핏 보면 평범하게 보였지만 일반적인 도면과 다르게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었거든요. 그것은 바로 유독 특정 부분에만 정체 모를 표식이 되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백현우는 표식이 있는 곳을 보자마자 거의 99.9% 비자금이 있을 거라고 확신했어요. 이 도면이 아무나 접근할 수 있는 도면도 아니고 암호를 열어야 볼 수 있는 도면인데다가 일반적인 도면과 다르게 특별한 표시까지 되어 있으니 이건 빼박 비자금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미 해외 10개국을 거치고 세계의 법인회사를 세웠다가 폐업을 하면서까지 꾸역꾸역 국내로 들여온 비자금인데 여기서 또 다른 곳으로 이동됐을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매우 희박하다고 판단하고 있는 백현우였는데요. 그러자 옆에서 같이 도면을 본 홍범자가 백현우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백서방, 일단 가서 확인해보면 되잖아. 있으면 장땡이고 없으면 어쩔 수 없고. 하지만 이 시점에서 백현우가 고민하고 있는 것은 이 비자금을 찾고 나서 과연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일단 윤은성과 모슬희가 비자금을 차지하지 못하게 막는 것만으로도 이들에게서 경영권을 되찾는데 유의미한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것인지 바로 그것이 문제였죠. 아시다시피 홍만대의 비자금은 불법적인 방법으로 조성된 비자금이잖아요. 회계 처리상 의도적으로 누락을 시켜서 공금을 횡령을 한 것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른 곳으로 옮기다가 비자금이 수면 위로 드러나기라도 한다면 비자금을 조성한 홍만대는 당연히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50억이 넘어가는 금액을 횡령했다가 적발되면 특정 경제가중처벌법으로 처벌되기 때문에 최소한 5년 이상의 징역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렇다고 원래 회사 자금이었던 이 돈을 홍만대와 혈족관계인 홍범준이나 홍해인이 가지고 있는 건 더더욱 안 될 노릇이고 막상 비자금을 찾았다고 생각하니 또 다른 문제에 직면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백현우의 머릿속에 아주 기발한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것은 바로 9천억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비자금을 고의적으로 모슬희에게 떠넘기고 이 비자금 혐의를 뒤집어 씌우는 것이었죠. 때마침 홍만대가 비자금의 명의를 모슬희로 바꿔놓았기 때문에 비자금 존재가 검찰에 알려지는 순간 모슬희 역시 혐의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거든요. 물론 모슬희에게 비자금 혐의를 뒤집어 씌운다고 하여 홍만대의 죄까지 완전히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 비자금을 조성하면서 장부에 일일이 사인을 한 사람은 분명히 홍만대 본인이기 때문에 홍만대는 모슬희와는 별개로 비자금을 조성한 죄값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백서방, 비자금을 다른 곳으로 옮기든 모슬희한테 뒤집어 씌우든 일단 찾고 나서 결정하자. 윤은성이 먼저 찾으면 그거야말로 골치 아파죠. 그런데 홍범준이 우려했던 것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홍만대의 우편물을 뒤져보다가 윤은성 역시 트러스트 스토리지가 적혀있는 우편물을 발견하고 뭔가 냄새를 맡았는지 묘한 표정을 지었기 때문이죠. 물론 스토리지의 존재를 알았다고 하여 데이터도 털어야 하기 때문에 곧바로 비자금에 접근할 수는 없겠지만 원하는 것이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윤은성인지라 하루라도 빨리 먼저 비자금을 손에 넣어야 했는데요. 그렇게 날이 저물고 다음 날이 되자 9천억을 탈환하기 위한 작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일단 백현우와 홍수철은 직접 창고에 진입하여 준비된 차량까지 비자금을 운반하는 역할을 맡았고, 김선아와 홍해인은 창고 관리자의 눈을 돌려서 백현우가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백두관과 홍범주는 비자금을 차에 실어서 용두리로 운반하는 역할, 홍범자와 코난은 드론을 이용하여 백현우가 도면대로 정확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지원 사격을 하는 역할을 맡았는데요. 순진했던 창고 관리자는 김선아와 홍해인의 옷차림을 보고 거물급 손님이라고 지레짐작하여 또다시 제대로 정신이 팔려버렸고, 백현우가 이 틈을 타서 도면에 표식된 부분으로 조심스럽게 접근합니다. 백현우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보고 있던 코난의 드론은 백현우가 혹시나 잘못된 길로 들어가면 이를 수정해주기도 하면서 마치 이런 일들을 익히 해왔다는 듯이 최고의 호흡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고 백현우가 어렵사리 표시된 부분에 도착하게 되죠. 이 마지막 관문만 통과하면 9천억을 손에 넣을 수 있는 상황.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이 마지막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 비밀번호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고모님, 어떡하죠? 비밀번호가 걸려 있어요. 그야말로 절체절명의 위기나 다름이 없었어요. 일전에도 주성테크 사장이 진입할 수 있도록 오랫동안 시간을 끌었던 적이 있었던 김선아이기 때문에 오늘도 계속 쓸데없이 시간을 끌었다가는 관리자의 의심을 살 수도 있어서 마냥 시간을 끌기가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퀸즈그룹의 운명이 달려있는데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빈손으로 돌아갈 수는 없는 상황. 백현우의 머릿속은 그 어느 때보다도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때 같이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던 홍범자가 침묵을 깨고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백서방, 0414 눌러봐. 고모님, 아무거나 누르면 안 될 것 같아요. 괜히 눌렀다가 경보가 울릴 수도 있거든요. 아무거나 아니야. 내 생일이거든. 백현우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이대로 돌아간다면 분명히 윤은성에게 비자금을 빼앗길 것이고 영원히 퀸즈그룹을 찾을 수 없다는 생각에 결국 비밀번호를 누르는 선택을 하는데요. 그런데 맙소사, 굳게 닫혔던 문이 0414를 누르자마자 기적적으로 열려버립니다. 홍만대는 거의 모든 시간을 모슬희와 함께 했지만 그래도 내심 마음 한켠으로는 하나밖에 없는 딸인 홍범자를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가 자신의 생일로 비밀번호를 설정했다는 사실을 전해듣자 또다시 오열하기 시작하는 홍범자인데요. 문을 열고 들어가니 9천억이라는 현금이 백현우의 눈앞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전부 1천만 원짜리 수표로 되어 있어서 한 번에 옮길 수 있는 양이었죠. 하지만 비자금을 찾았다고 하여 작전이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었어요. 아직 김선아와 홍해인이 어거지로 시간을 벌고 있는 상황이라서 1분 1초라도 빨리 백두관의 차로 비자금을 옮겨야 했고, 그렇게 백현우와 홍수철이 부랴부랴 비자금을 들고 탈출하는데 간발의 차이로 창고를 탈출할 수가 있었습니다.
김선아와 홍예인은 홍범자로부터 비자금을 확보했다는 문자를 받고 나서야 유유히 사라지는 모습이었는데요. 비자금을 들고 용두리로 돌아온 두 집안의 가족들은 이 비자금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다시 한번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었어요. 감옥이라면 치를 떠는 홍만대인데 홍만대의 의견도 물어보지 않고 이걸 곧바로 경찰에 신고하자니 선뜻 신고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때 침묵을 지키고 있던 홍범자의 폰이 요란하게 울리기 시작해요. 전화를 건 사람은 첫째 아들 홍범석이었죠. 그런데 홍범석이 홍범자에게 건넨 말은 고민에 빠진 가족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내가 아버지 대신 감옥에 갈게. 아버지한테 졌던 빚 이렇게라도 갚고 싶어. 홍범석은 홍범자로부터 아버지의 비자금을 찾았는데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고민 중이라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본인이 감옥에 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두 번 다시 보지 말자고, 내가 죽어도 장례식에조차 오지 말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홍범석에게 의절선언까지 해버렸던 홍만대지만 홍범석은 아버지가 이렇게 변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전부 본인 탓이라고 자책하고 있었거든요. 홍범석이 모슬희의 꼬임에 넘어가서 홍만대를 검찰에 고발하는 바람에 결국 홍만대가 가지 않아도 될 감옥 생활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렇게 한번 어긋난 부자 관계는 다시 끼워 맞추기가 너무도 힘들었는데요. 아버지가 이제 그만 보고 싶다 하시니 어쩔 수 없이 아버지의 뜻대로 연락을 끊은 채 살아가고 있었는데 때마침 아버지를 대신하여 빚을 갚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서 홍범석은 이제야 부자 관계를 회복할 수 있다는 생각에 오히려 반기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진심이야 오빠. 나는 오히려 이렇게라도 아버지한테 사죄할 수 있어서 기쁘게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퀸즈그룹 비자금 조성에 대한 검찰 조사가 시작이 되고 홍만대를 대리하여 비자금을 조성했다는 이유로 홍범석이 가장 먼저 소환되는데요. 당연히 모슬희 역시 검찰 소환 대상에서 빠질 수가 없었습니다. 집에서 홍만대를 간병하고 있다가 난데없이 들이닥친 검찰을 보고 화들짝 놀라 자지러지는 모슬희 여사. 당신들 뭐야? 여기가 어디라고 기어들어와. 모슬희 씨, 비자금 조성 혐의로 검찰에 동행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렇게 마귀 할멈 모슬희가 비자금 명의자라는 이유로 검찰에 소환되는데요. 이거 안 나. 내가 누군지 알아 이것들아. 뒤늦게 증상이 호전된 홍만대는 자신을 대신하여 큰아들 홍범석이 감옥에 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제서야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동안 모슬희의 달콤한 말에 감쪽같이 속아 넘어가서 홍범석이 피를 토하며 아무리 결백을 해도 철저하게 무시해왔던 홍만대지만 모슬희에게 뒤통수를 맞고 나서야 자신과 홍범석을 이간질한 사람이 모슬희란 사실을 알았거든요. 아버지가 돼가지고 용서해달라고 애원하는 자식의 손을 매정하게 뿌리친 것도 모자라 자신을 대신하여 아들을 감옥까지 가게 만들다니 홍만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마음이 찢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성치 않은 몸을 이끌고 감옥에 수감된 홍범석의 면회를 가는 홍만대. 유리막을 사이에 두고 홍만대가 홍범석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내가 잘못했다. 애비가 잘못했다. 범석아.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